저는 세상에서 가장 빠른 로켓 타고 마하 20을 넘는 속도로 도망갔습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로켓 면허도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도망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노인이 쫓아갔습니다. 왜 이런... 시작.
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해볼 게임
근처 노인 이웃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라는 게임입니다.
예?
오케이.
나의 운명이 결정되었구나.
백이화의 시도.
잔혹하게 틀니를 뺏은 뒤 통 속에 넣고서 날 살려두지 않으면 이 틀니를 깬 채 고기를 먹어버리겠다고 하고. 하지만 노인의 눈빛을 순식간에 뒤틀리며 그는 소리치며 백이화를 향해 돌진했다.
어머.
결국 반격에 실패하고 말았다.
아이고.
우리 깐부잖아 로 가스라이팅에서 팀 먹고 옆집 천호당 죽이러 감.
우리니까 안 보잖아.
갈고리를
우리 깐부잖아 라고.
<laughs> 저 늙은이 왜 이렇게. 야, 늙은이 개사기잖아.
늙은이 무슨 초인임 저 정도면.
개멋있는데?
어퍼컷 달려서 틀니 뺏고 그대로 죽고 내 100m 10.43초 속도로 빠르게 달려서 도망가서 그가 평생 밥을 못 먹게 만들어.
아니 틀니 왜 자꾸 뺏음 근데?
오! 아, 이걸 성공한다고?
근데 이웃과에 가. 죽었는데?
아, 뭐야?
아, 사회적 생존 실패. 사회적 생존.
사회적까지 생각해야 돼.
노인 공격해가지고.
너무 놀란 나는 크게 소리 질렀다. 노인은 이미 체포됐대.
어? 아니 뭐야?
야.
아니 뭐야?
미친.
아니 이게 된다고?
마. 저는 세상에서 가장 빠른 로켓 타고 마하 20을 넘는 속도로 도망갔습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로켓 면허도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도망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노인이 쫓아갔습니다.
개꿀잼이다.
기계적 오류.
기계적 젠장.
아이고, 사망했습니다.
아니야, 소리친 게 야, 레전드네.
그니까.
근처에 있는 최고의 변호사인 한문철 변호사가 그것을 지켜보고 있었고 나를 죽이려는 노인을 발견했다. 한문철은 그 노인에게 당신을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으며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머시기를 해서 노인을 체포했다. 나는 살았다. 야호.
오.
한문철 제발.
오.
체포. 봐봐, 이거 한문철 변호사가 개사기라니까. 한문철과 특별한 인연을 갖게 되었대.
아니야, 나 왜 사회적 죽음 당해도 난 살아갈 수 있어.
어머.
어?
소리 질러야겠는데?
I am 불교인. 긴 수련을 통해 부처의 깨달음을 얻고 금강물결 직접 실행할 모든 살인자 벌떼의 벌침을 튀겨낼 수 있었습니다.
자부심으로 썼다고 와중에.
<laughs> 벌침이 날아오는 순간 이를 튕겨내며 마치 대자연의 힘과도 같이 벌떼를 물리쳤습니다. 안돼, 내 손목.
아이고.
만들고 죽었어.
야, 손목 레전드. 벌들이 날아오고 있는 순간 저는 번개 같은 속도로 적들의 벌집을 가지고 온 뒤 벌들에게 물었습니다. 너네 집 박살 나고 싶지 않으면 지금 그대로 돌아가 라고 하자 벌들이 쫄아서 도망갔다. 야호.
아니 벌들이 살인자인데.
어? 쫄?
순간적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역시 한 명 정도는 정의의 사도가.
하지만 현재 비가 오는 상황이었고 제가 100m를 10초 43초 만에 뛰는 속도로 도망가니 비를 맞고 벌들은 하나하나 죽으면 모두 해치웠고 저는 집으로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아니 개빨라.
오, 비로 잡는다.
응.
살았나?
오?
아니 살았어.
오.
오, 역시 요즘 상선비.
야.
선이가 죽었네.
아이.
아니,
또라이인가 봐.
이거 이기면 이거 살아남으면 인정.
아니 이건 가불기야. 아이고 죽었다.
아, 저런.
아, 게임 mode 1 slash 골뱅이 타임 느낌표 플레이어라는 명령으로 사용하여 벌을 잡는다.
아.
뭐야, 아니 이게 된다고?
이렇게 명령을 입력했어.
인식을 했네.
확인했어. 아, 아,
아 뭐야.
어머.
독성가스가 남아있었네. 근데 game mode creative를 썼어야 되네.
이거 아,
1이 아니라.
그니까
포션까지 써야지.
아, 맞네.
아,
아, 버전이 높았네.
아, 맞다 맞다.
나는 라이더와 같이 길을 걷고 있었는데 하필 그때 벌떼가 나왔다.
아니었네.
어떡하지 하고 했는데 라이더가 나 대신 몸을 던져주었다.
절대로 순간.
<laughs> 마음속 깊은 상처로 남았다. 나는 생존했지만. <laughs> 어 뭐야, 아니 생존했다며.
생존하지 못했다.
아, 정신적
너 사회적으로.
정신적
생존 실패. 아.
아, 정신적.
실패.
아,
라이더가
야, 이거 사회적
아, 라이더를 그렇게 꺾더니.
소중했구나.
정신적으로 살아남아야 돼.
좆됐다. 야, 좆됐.
야, 살아봐.
그냥 죽을게.
그냥 죽을게.
<laughs> 야 근데 천호당의 위험한 요리인 거 어떻게 알았어?
그래서 좆됐는데? 어? 아.
그니까 이 새끼 뭐임?
지지, 이건 못 살아 이거.
야, 얘도
살긴 사나? 아이고.
아.
아이고.
빠르게 도망.
빠르게 도망.
오.
오!
바람처럼 빨랐다.
오!
야,
오 고양이.
캔
뭐야?
안녕하세요, 저예요.
남아.
빌려라 고양이.
나이스. 아니, 님들 이거 맛있다니까.
나 지도 살 생각은 안 했어, 지금.
<laughs>
다 같이 죽었잖아.
아이고.
어떻게 마지막 유언이 님들 이거 맛있다니까.
위대한 이순신의 명언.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그 들리는 게 아니라 진짜 옆에 있는 거야.
그냥 죽겠는데.
갔어, 너도.
그런 거였어?
불쾌.
그냥 죽었죠.
불쾌해.
죽고자 하니까.
와.
호당아 나 배가 아파서 못 먹을 것 같은데 이 많은 양 어떡하지? 호당아 너가 직접 먹어야 할 것 같다. 잘 죽어. <laughs>
잘 죽어.
어? 아니 뭐야 왜 먹어? <laughs> 아니 호당이가 죽었어.
묵어버렸어.
어? 나도 죽었어.
야, 정은
<laughs> 아니 씨발 호당이가 다 죽였네.
야, 난 적어도 제
또라이야?
나이스.
음식을 먹진 않았어.
아, 실수로?
어? 아이씨.
아닌데요, 전 김병호인데요. 아닌데요, 저 다이아몬드 안 사는데요.
<laughs> 다이아몬드 청담동 대리점. <laughs>
하지만 보스를
야!
어머, 정보를 조사했어 와중에.
안 돼! 야, 왜 죽어?
이 순간 내 친구 유명 유튜버 미스터비스트가 나에게 그렇거나 친구 그렇다면 내가 이사 갈 수 있게 돈 31억을 줄게 라고 하고 나는 그 돈으로 이름도 바꿔서 완전히 새 사람을 살 수 있게 되었다.
나 보다.
아니 진짜 이렇게 산다고?
오, 뭐야.
오.
해피엔딩.
내가 돌송인데? 뭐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으니 봐주도록 하자.
<laughs> 야야야야.
아, 진짜 개킹 받네.
<laughs>
어? 내가 돌산이네. 앙?
앙?
얼척이 없네.
아니 더욱 유명해졌대.
예.
일단 이거 예고장이죠. 솔직히 말해봐요. 그거 실수 아니잖아. 걷었으면 좋다. 야야야, 이거 진짠데? 이거 진짠데?
마이크통에 잊혀졌고.
내 실명은 사실 백이화가 아니었다. 모든 것은 거짓말이었다.
야, 너도 나랑 똑같잖아 그냥.
나는 외계인. 우효!
세절했다.
뭐야?
어?
아니 그냥
잠깐만.
아니, 세젤이야.
그게 너 죽었잖아 그냥.
야, 얘 왜 자꾸 얘 거 할 때만 귀찮해 이렇게.
그니까 귀찮아하는데.
그니까.
화면가 귀찮아하는데.
어이가 없네.
내 이름 신동윤!
아.
아이 또라이야.
다 벌려졌어, 안 돼!
아이고, 야 그거 유소 아니야. 진짜 유소 아닌 것
아, 내가 죽었어!
그 유사 아닌데, 그 유사 아닌데 AI까지 속았다.
같아.
아이고, <laughs> 진짜.
분명 5승 했는데 뭔가 졌는데?
<laughs> 그러면은, 빠잉!